외현형 나르시시스트와 반대로 내현형은요, 자기 자신이 되게 대단하다라고 생각은 해요. 그런데 자신감이 부족해요. 그러다 보니까 주목받는 것을 싫어합니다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주로 어떻게 행동을 하냐면 대리만족을 자꾸 하려고 해요. 그러니까 동일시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주로 어떤 짓을 하냐면 어떤 뭐 연예인, 탑 연예인과 자기를 동일시하는 덕질하고 막 이런 거, 또 어떤 뭐 유명 정치인, 그러면 그 사람의 어떤 그 철학이나 삶의 궤적들을 자기와 동일시시킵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을 위해서 뭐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 막 댓글 쓰고 어디 가서 같이 멱살 잡고 싸우고 막 이러죠. 네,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어떤 종교인, 아, 정말 너무너무 훌륭한 스님이야. 그분 계속 쫓아다닙니다. 그러면서 그분을 쫓아다님으로써 자기가 어때요? 그분과 동일시. 봐봐, 나는 이렇게 훌륭한 스님을 도와드릴